아가가 빨리 달래.
제이야 빨리 달래.
빨리 줘요, 이모, 제 이모.
이것도
제 토끼 좋아? 토끼 귀여워? 제이야 토끼가 귀여워?
제이야, 자.
엄마도 줘봐봐.
음, 제이가 먼저 줘.
엄마도 줘봐봐.
응.
어이구,
<laughs> 약간 무서워. 아니, 때리지 말고 살살 줘야지, 살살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토끼 잘 먹네, 제이야, 그치? 어이구, 얘도 와. 뺏어 먹네.
얘도, 얘도.
둘이 뽀뽀한다.
뽀뽀하네, 뽀뽀? 뽀뽀했다.
쟤 갈까, 이제?
안녕, 인사해.
어, 쟤 조심.
안녕.
이거 볼 거야.
계속 볼 거야?
응.
가자, 이제.
제이야, 우리 오리배 타러 갈까? 동동동동 오리배 타러 갈까? 와, 헤엄치고 물속에서 물장.